생전예수재 사십구 일 기도 중입니다. 그리고 대비주 칠 일 기도를 입재해서 중반을 접어들고 있습니다. 생전예수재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 나누기를 자기 천도제를 미리 자기가 지내는 것이다. 자기가 이제 이 세상 삶을 다 마치고 졸업했다. 한마디로 이 육신 생명이 이제 죽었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생전예수재 사십구 일 기도 기간 중에 가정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아있는 자기가 죽은 자기의 천도제를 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육신을 졸업하고 죽게 되면 이제 업경대에 지금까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온 삶이 낱낱이 비추어진다 그럽니다. 업경대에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 낱낱이 다 비추어져서 그것을 보고 참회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일생방하착을 주제로 이 업경대에 비춰보듯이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평생을 되돌아보니까 여러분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잘 살아왔습니까? 참회가 되는 내용이 많았습니까? 참 어리게 유치하게 살아왔구나. 철부지로 살아왔구나. 이렇게 되돌아 보이기도 하죠.
부모님의 크신 사랑을 한 몸에 받아서 태어나서 자랄 때까지는 철을 몰라서 얻어먹고 얻어입고 얻어서 잠자고 얻어서 공부하고 온통 도움을 받아서 은혜로 자랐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받기만 하고 살았구나. 이런 살아온 삶이 보이죠. 자성이 됩니다. 준 적이 없구나. 빚만 많이 지고 살아왔구나. 이런 자성의 소리가 들리기도 하겠죠. 이렇게 참회가 됩니다. 그러면서 일생방하착을 다 하고 생전예수재 사십구 일 기도를 마치는 날 자기 천도제를 자기가 미리 지내고 나서는 이제 새로워진 나로 거듭 태어나서 새 출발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살 것인가? 자기 일생을 되돌아보면서 참회한 것이 받기만 하고 주는 삶을 못 살았구나. 이렇게 참회를 한 분들은 이제는 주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잘한 것은 없고 못한 것만 수두룩 했었구나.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칫하다가 사람을 죽게 한 분도 있었습니다. 되돌이킬 수 없는 과거의 삶이 가슴 아프기만 합니다. 그러면 생전예수재를 지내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다른 사람들을 해롭게 하고 아프게 한 것이 진참회가 되었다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리라. 이렇게 원으로 돌아서는 순간에 죄의식은 사라지고 힘이 납니다. 사람 한 명을 내가 실수로 죽였구나. 이 일을 어찌할꼬? 이 악업을, 이 중죄를 어떻게 다 갚을까? 이렇게 죄의식으로 오랜 세월을 살았던 분일지라도 생전예수재를 지내고 보면, 아, 이제부터는 한 명 실수로 죽인 것 때문에 죄의식에 시달려서 사람 구실을 제대로 못했던 삶을 이제는 청산하고 새롭게 거듭 태어났으니까 이제는 두 명 살리고 열 명 살리고 백 명 살리는, 앞으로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살리는 삶을 살리라. 이렇게 서원을 품고 힘찬 출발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생전예수재의 큰 공덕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전부 다 참회를 하고 다 방아창을 하잖아요. 다 이제는 지나간 과거니까 가지고 있으면 마음의 짐밖에 안 돼요. 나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이로운 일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남아있던 모든 과거에 대한 과거에서 만들어진 그 마음의 짐을 다 놓아버리게 되면 마음이 텅 비어져 버립니다. 마음이 싹 비워져 버린다. 그리고 몸도 이미 내가 죽어서 없단 말입니다. 몸도 없고 마음속에 담겨있던 과거의 삶에 대한 식, 기억이 다 사라졌을 때, 안도 비고 바깥도 비었을 때 어떠한가? 그 알량한 나, 탐진치 삼독심 덩어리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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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닌 너, 너, 너 하던 그 모든 것들이 사라져서 텅 비어졌을 때 무아가 되어버리는 순간에 나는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없어져 버리는데 나는 누구인가? 없어진 것은 아상의 내가 없어지고 작은 내가 없어지고 탐진치 삼독심 덩어리 내가 없어지는 그 순간에 무한으로 펼쳐져 있는 온 우주법계인 나로 거듭나게 됩니다. 온 우주법계의 귀의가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아상인 나, 이 나에서 설명하는 말입니다. 이 내가 없어졌는데 나를 기준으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를 없어진 자리에서 보니까요, 그 무한으로 펼쳐져 있는 이 법계가 어린 시절, 철 모르던 시절 나라고 잡고 있던 그 내 안에 다 쑥 들어온단 말이에요.
광대무변한 허공에서 보면 이 나라는 존재는요, 티끌보다 작습니다. 이 몸뚱아리는. 그런데 이 티끌보다도 작은 이 몸 안에 무한대로 펼쳐져 있는 공간이 과거, 현재, 미래가 무량억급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무한한 시간이, 공간이 이 티끌보다 작은 내 안으로 쑥 들어온단 말이에요. 다시 거꾸로 설명하면 내가 사라지는 순간에 우주법계로 내가 확 커져서 대아로 큰 나로 거듭난단 말입니다. 말로 설명하면 그렇지지만 일생방하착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보면요, 그 알량한 나나 나만 나가 아니라 남이로, 남이라고 봤던 나도 나요, 자연 온통 바깥 경계도 안밖에 없는 바깥, 그 모든 것들이 바로 나더란 말입니다. 내 세포예요. 한 몸이에요. 한 몸. 그래서 한 몸이기 때문에 동체요. 동체이기 때문에 대비입니다. 한 몸으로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 생전예수재를 잘 지낸 우리들이 앞으로 실천해야 할 삶입니다. 사랑이에요, 사랑. 이게 진리입니다. 하나가 진리예요. 사랑이 진리입니다. 서로 위해주고 상구보리, 상구보리, 하화중생, 하화중생이 이게 우리의 길입니다. 내가 오른손인, 오른손인 내가 왼손이 아플 때 이렇게 만져줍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왼손이 아주 흉해 보여. 미워 보여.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꼬집어 버려. 지금 누가 누구한테 꼬집고 있습니까? 내 걸 꼬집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분에게 맛있는 떡을 한 덩이를 선물하잖아요. 나한테 선물한 거예요. 부처님 전에 등공양을 올리잖아요. 내 앞길, 내 앞길을 환하게 밝힌단 말이에요. 부처님 전에 꽃, 꽃공양 올리잖아요. 나를 아름답게 장엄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일생방하착을 우리가 시간을 정하기를 사월 말까지는 마치기로 우리가 정했습니다. 오늘이 며칠이죠?
아직 며칠 있습니다. 그죠? 오늘 이 말씀 듣고 여러분 주무실 때도 일생이 쫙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런 말씀 들었는데도 그때 그놈이 나한테 서운한 짓을 했지. 한 번 더 해야 돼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언제까지 하는가 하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저절로 우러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나에게 다 다녀간 모든 인연들은 나를 키우기 위한 스승으로 놔두셨고 내 앞길을 열기 위한 화엄성중으로 놔두신 분들입니다. 나를 단련시키는 트레이너로 다녀간 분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분들이 누구 인연인가 하면 내 인연입니다. 내 인연. 내 인연. 내 살림입니다. 다 나를 중심으로 해서 다 다가왔다가 또 지나간 모든 분들의 스쳐 지나가는 한 분 한 분들의 그 역할에 힘입어서 오늘의 이 자리가 있는 거예요. 오늘의 이 자리는요, 수많은 생애를 총결산하는 자리입니다. 가장 진화된 이 시간입니다. 그리고 무한으로 펼쳐질 미래로 힘찬 출발을 할 수 있는 자리예요. 지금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지금 상태가 자기 자신이 어떤 상태에 있더라도 여기에서는 무한 가능성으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생전예수재 사십구 일 기도, 일생방하착도 잘하고 또 어, 그래서 자기 앞길을 열고 또 복을 짓게 되면 이제 죽어서 가는 곳이 어딥니까? 극락이잖아요. 생전예수재, 죽고 생전예수재 지내고 나서 거듭 생전예수재 회향하는 날 새로 태어나죠. 어디에 태어날까요? 극락세계에 태어납니다. 극락세계에 태어났는데 집에 가니까 또 뭐 거사님도 그대로고 속썩이는 애들도 그대로다. 그런데 이제 달라져 있는 거사님이고 애들이에요. 달라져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달라졌기 때문에. 내 눈이 내 눈이 떼졌기 때문에 옛날에는 중생으로, 옛날에는 보잘것없는 하찮은 일로 보이던 것들이 한 분 한 분들이 본래 부처님으로 새로 보이고, 하찮게 보이던 일도 이것이야말로 불공이고 이것이야말로 돈줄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자리가 극락이 되는 거예요.
모두 극락을 성취합시다. 예. 즉득왕생입니다. 예. 이 생전예수재 정말 정말 좋은 기도죠. 예. 실시간 채팅으로 함께 하신 분들도 뵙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실시간 대비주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정성현 미안 김시리 대비주 수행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지혜업 실시간 대비주 법회 동참합니다. 고혜원 실시간 법회 참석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김순자 스님 감사합니다. 정태석 법회 동참합니다. 정태석 부처님 감사합니다. 큰스님 감사합니다. 이혜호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최건숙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정의 해안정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신현미 거룩하고 위대하신 삼보에 귀의합니다. 직지고양이 지정월 법회 동참합니다. 큰스님 도반님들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 선정화 감사합니다. 감사 인사를 해주셔서 저희들은 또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생전예수재 공덕으로 즉득왕생입니다. 있는 그 자리에서 극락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